9번 문제를 봅시다. 이런 문제를 보면 일단 a의 x제곱을 분모 분자에 곱하자 그랬지, 맞지? 그 이유가 뭐냐면 얘 때문에 그래. 얘에다가 a의 x제곱을 곱하게 되면 a의 0제곱이 돼서 1이 되잖아, 맞지? 그래서 분모 분자에 a의 x제곱을 다 곱할 겁니다. 그랬더니 분모에는 얘가 a의 2x제곱 마이너스 1분의 a의 2x제곱 플러스 1이 3분의 4가 되겠어. 자, 그러면 편의상 내가 얘를 대문자 a라고 적어볼게. 그러면 요거 두 개 곱한 거는 요렇게 두 개 곱한 거와 같이, 아니면 양변에다가 3 곱하기 얘를 곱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얘를 a라고 뒀으니까 <clears throat> 곱하면 4a 마이너스 4는 이렇게 곱하니까 3a 플러스 3이 될 거고, 넘어가면 a가 7이네. 근데 a가 지금 요 놈이었잖아. 얘가 7이었어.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얘잖아. 얘가 요 놈의 제곱이네? 그럼 얘 제곱이네? 그냥 49입니다. 간단하지, 맞지? 그 다음 이런 거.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 밑은 0보다 커야 되고 1 되면 안 되고 진수는 0보다 항상 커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x가 x-2가 0보다 커야 되니까 x가 2보다 커야 해. 첫 번째 조건. 그 다음에 x-2가 1 되면 안 되니까 이항해버리면 x가 3이 되면 안 돼. 그리고 6-x가 0보다 커야 되니까 x가 6보다는 작아야 해. 이 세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되겠어. 그럼 첫 번째, 2보다 크고 6보다는 작아야 되는데 중간에 3 되면 또 안 돼요. 그럼 성립하는 정수 x는 요거 4하고 5 두 개밖에 없더라. 자, 그 다음에 11번도 봅시다. <clears throat> ABC 중에서 가장 큰 건 어느 거야? 이렇게 묻는 건데 지금 지수에 이렇게 나와 있다, 맞지? 그럼 얘를 간단히 나타내면 로그 3에 뺄셈이니까 진수에 나눗셈이지. 18분의 27이 될 거고 약분해버리면 로그 3에 2분의 3이 되겠네. 자, 그러면 지수가 요놈인 거야. 그럼 얘는 3에 로그 3에 2분의 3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는 로그 공식 중에서 요거 있었지? 아, 요거 자리 바꿀 수 있어. 그러면 2분의 3에다가 로그 3에 3이 돼버리니까 얘가 1이지? 그럼 그냥 2분의 3이네요. 됐나? 그 다음에 B를 보면 자, 이거 나눗셈이잖아.
그러면 나눗셈이면 얘를 다시 곱하기를 고치면 역수가 곱해지겠지? 얘는 5의 제곱이야. 곱하기 그러면 얘가 5의 세제곱이 되네. 로그 5제곱이네. 얘 앞에 나올 수 있지. 그냥 5가 되겠네요. 어차피 로그 5의 5는 1일 거니까. 그 다음 요거는 하나씩 봅시다. 로그 8의 64야. 로그 8이라고 하는 것은 2의 세제곱, 64는 2의 6제곱. 앞에 나오면 어떻게 돼? 그러면 3분의 6에다가 로그 2의 2가 되니까 얘는 1이고 얘는 약분하면 2만 남을 거고, 그럼 얘가 2인 거야 그냥. 그러면 지금 요렇게 한번 볼까? 중괄호 안에 있는 거. 로그 4, 4는 2의 제곱에다가 얘가 2였지? 앞에 나오면 어떻게? 밑에 거듭제곱은 나오면서 분모에 이렇게 나올 수 있지? 그럼 얘는 어차피 1이고, 2분의 1이네. 요 네모친 게. 그러면 이제 제일 큰 거 볼까? 요렇게 본다면 로그 2에다가 진수가 지금 어이쿠 2분의 1이 돼버렸네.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1이 앞에 나오고 뒤에 로그 2의 2는 1이니까 이렇게 됐네요. 지금 얘가 제일 작고 그 다음 얘 b가 가장 크겠어.